남북이 5일부터 한강하구 수로조사를 시작했습니다. 남북 공동수로조사는 1953년 정전협정 체결 이후 65년 만인데요. 이 수로조사가 계획대로 완료되면 민간 선박의 자유로운 항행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한강하구의 평화적인 이용을 위한 첫 단추가 될지 기대됩니다. 그럼 화요일 바다정보입니다. 달력은 음력 9월 29일을 지나고 있고요. 그믐 대조기를 앞두고 있습니다. 점차 물살이 빨라지고 조수간만의 차가 커지겠습니다. 고조시각과 조위입니다. 제주 성산포는 08시 49분 230cm를 기록합니다. 신산포구에서는 1시간 전후로 범람 침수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09시 기준 수온과 파고입니다. 대부분 17도에서 19도 사이로 가을바다가 무색하지 않은데요. 다만 제주는 24도로 여전히 한여름에 머물러 있습니다. 물결은 1m 안팎으로 낮게 일겠습니다. 해수의 흐름은 여수해만이 가장 느립니다. 12시 14분 1노트로 흐르고요. 시계 방향으로 회전하며 남쪽으로 진행됩니다. 근처에 있는 여수 광양항은 어떨까요? 바다는 잠을 자는 듯합니다. 유속은 0.4노트 이하, 바람은 초속 5m로 예상됩니다. 선박의 접안과 컨테이너 선적 작업이 원만하게 진행되겠습니다. 끝으로 해상 사격훈련 정보입니다. 오는 11월 7일과 8일 19시부터 23시까지 서해안 함평만 북서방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서해안 야간항해 계획이 있는 선박은 주의 바랍니다. 이상 내일의 바다 정보였습니다.